Hello, Carrie.
다나쌤의 율동 파닉스. 오늘 다나쌤과 꼬마 캐리와 배울 알파벳은 꼬마 캐리!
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꼬마 캐리, 뭐 하고 있었어?
어, 어, 깜짝이야.
What are you doing?
선생님이 무슨 말씀하시나 조용히 듣고 있었죠.
Alright, 오늘 다나쌤과 꼬마 캐리가 배울 알파벳은요, 바로 알파벳 P.
P, P?
Yes! 친구들, 혹시 나가 놀다가 넘어져서 무릎이 다칠 때 피가 나잖아요.
맞아요.
네, 그때 P의 이름과 똑같아요.
어, 선생님 혹시 제 생각을 읽으셨나요?
<laughs> 왜요, 꼬마 캐리? 어디 다친 거 아니에요?
P라 그래, P라 그래서 그 P를 생각했죠.
맞아요. 알파벳 이름은 바로 P.
P.
그럼 대문자 P를 한번 써볼까요?
좋아요.
Hands up!
Hands up.
Ready, go!
One, two.
One, two. 이렇게 알파벳 P는 두 번의 순서를 걸쳐서 쓸 수 있는데요. 그럼 소문자 P는 어떻게 쓸까요?
오, 소문자 P 저 적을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우리 꼬마 캐리가 할 수 있다는데 한번 볼까요?
좋아요.
꼬마 캐리, ready, go!
One, two.
Wow, good job! 맞아요. 대문자 P와 소문자 P는 두 번의 순서로 똑같이 쓸 수 있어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소문자 P도 한번 써볼게요.
네.
Ready, go!
One.
One, two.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친구들, 대문자 P와 소문자 P를 그럼 같이 한번 써봐야겠죠?
네.
Ready, go! One, two, one, two.
One, two.
이렇게 P는 두 번의 순서에 걸쳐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P의 소리를 한번 배워봐야겠지?
P의 소리요?
What does P sound like?
P.
P의 소리는요, 친구들, 다나쌤의 입 모양을 잘 봐주세요. P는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이렇게 프라는 소리가 아닌
아.
Yes! 맞아요. 팝콘 터지듯이
어? 팝콘? 어, 팝콘 엄청 맛있겠다.
Yes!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그럼 친구들이 한번 잘 발음하는지 한번 우리 들어봐야겠지?
좋아요.
친구들, 한번 P의 소리를 발음해 볼까요? What does P sound like? P sounds like 와! 친구들 너무 잘 발음했는데요. 맞아요. P의 소리는 바로 라는 소리예요. 그럼 우리 빠질 수 없는 율동 시간.
율동 시간!
친구들, 다나쌤과 꼬마 캐리가 좋아하는 P를 가지고 율동을 하는 시간인데요. Music cue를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좋아요.
Music cue!
Dookie doo, dookie doo. Let's sing P P pizza. P, pizza. P piano. P, piano. P pen. P, pen. P P P, P pie. P, pie. P pony. P, pony. P pineapple. P, pineapple. P pig. P, pig. Dookie doo, dookie doo, dookie doo. Let's learn phonics. Yeah!
Pen! 피자!
피자, 어, 피자.
오, 피자 먹고 싶어, 피자!
아, 진짜 먹고 싶다. 엄마한테 사다 놔야지.
친구들, 그러면 우리 P로 시작하는 단어가 무슨 단어가 있는지 율동으로 다나쌤이 표현해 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좋아요.
Number one! 다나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음식?
Yes!
음식?
네모난 박스에 세모난 치즈가 쭉!
그건 저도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치즈가 쭉! What is this? Pizza!
피자!
Very good!
<laughs>
Number two! 다나쌤을 잘 봐주세요.
네?
라라라 따다단따 따다단따 뚜루루루루루루 따. What is this? Very good!
피아노!
같이 해볼까요?
피아노!
Piano! Very good!
저도 잘 쳐요?
두루루루 따!
<laughs>
Number three! 세 번째는요. 노트에 글씨를 쓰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What is this?
어, 저번에 다나쌤이 이렇게 하면 잉크라 그랬는데.
잉크가 아니라 이번에는 P로 시작하는 거야. What is this? 바로 pen!
맞아요, 펜! 펜!
Pen!
펜!
근데 여기서 잠깐 다나쌤이 펜에 대해서 발음을 하나 더 가르쳐주고 싶어요.
어? 뭔데요?
친구들, 펜은요, P, E, N. 우리가 배운 다 알파벳으로 지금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펜이라는 소리가 나려면 어떻게 읽는지 다나쌤을 잘 봐주세요.
네?
P는 P, 알파벳 E는 에, N은 н, 느 라는 소리가 났어요.
에. 는, 는.
그래서 P, N, pen.
아, 오, 한글이랑 비슷하다.
Yes. Yes, this is phonics. 이게 바로 파닉스예요.
아,
그래서 pen 이런 소리를 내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오, 뭔가 제가 똑똑해진 기분이에요.
꼬마 캐리, 원래 you are smart. 너 원래 똑똑했어.
<laughs> Thank you.
<laughs> 우리 친구들도요. <laughs> 그럼 이제 꼬마 캐리, your turn.
자, 꿀꿀, 꿀꿀,
아, 꼬마 캐리.
꿀, 꿀, 꿀.
흉내 너무 잘 냈어. 바로 알겠어요, 친구들.
뭐게요?
바로 pig.
딩동댕. 비.
Pig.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Yes.
왕관을 썼어요. 과일인데. 똑 잘라서, 아이, 맛있어.
아하. Wow. I got it. 바로 pineapple.
딩동댕. 파인애플.
Pineapple.
<laughs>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laughs> 그 다음.
마지막.
오케이.
음, 마지막은 어, 이 친구들은 다 같이 한 이불을 덮고 자요.
음, yes. Yes. 오?
길쭉하고 초록색이에요.
아하.
동글동글동글동글 친구들이 한 이불 덮고 자요.
친구들, 뭔지 알 것 같나요? 다나쌤은 바로 알 것 같아요. 바로 다나쌤이 밥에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하는 콩!
딩동댕! 피!
Pea! 완두콩! <laughs>
이 피는 이름 피랑 똑같네요.
그런데 바로 P는 좀 길게 발음해야 돼요.
아,
왜냐하면요, 나중에 우리가 배울 건데요. 이중 모음 이에이는 긴 소리예요. E 이런 소리이기 때문에 P.
피, 피.
Very good.
<laughs>
<laughs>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거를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오늘 배운 알파벳의 이름은 바로 P.
피.
그럼 대문자, 소문자는 어떻게 쓴다고요? One, two, one, two.
One, two.
그럼 what does P sound like? P의 소리는 한 번 더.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친구들, 오늘도 너무 재밌게 배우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럼 다나쌤과 꼬마캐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알파벳을 가지고 또 돌아올게요.
좋아요.
꼬마캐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피자 먹으러 가야겠다.
피자, 치즈, 쭈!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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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Dookie doo, dookie doo, let's sing T H.
아직도 영어학원 보내시나요? 이젠 헬로캐리에서 아이와 함께 영어 공부하세요. 지금부터 헬로캐리 영상과 워크북만 있으면 우리 아이 I can speak English. 엄마도 아빠도 we can speak English too. 다나쌤의 손 동작의 발음을 따라하다 보면 B, E, B, Ch, R, Ch, church, K, R, car. 처음 보는 영어 단어도 다 읽을 수 있어요. 지금 워크북과 함께 하세요. 워크북은 캐리앤샵에 있어요.